오빠랑 산책 갈래? 반갑습니다. 옼마TV의 옥형입니다. 날씨가 따뜻해지고 꽃이 휘날리니 봄에 취해서 술 한잔 먹기 딱 좋은 계절 아닙니까? 그래서 준비한 장난감 다이소 복불복 행운 복권입니다. 너 취한 것 같은데 오빠랑 바람 쐬러 나갈래? 사실 이 옥형이 술자리에서 굉장한 슈퍼스타입니다. 15명이 술을 먹으면 13.5명이 저만 바라봐요. 왜 13.5명이냐? 13명이 저를 바라보고 커플이 한 커플이 있습니다. 서로를 사랑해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다가 제 얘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한테 눈을 희끗희끗 준다고 해가지고 13.5명입니다. 이건 뭐 여러분들하고 다 함께 술을 마셔볼 수도 없는 거고 참 어떻게 증명할 방법이 없네요. 예, 참 아쉽습니다. 아, 진짜인데. 나 진짜 재밌는데. 나 진짜 슈퍼스타인데. 아, 증명할 방법이 없어. 복권을 보시면 총 50개의 복권이 있습니다. 복권인 만큼 당연히 1등부터 4등 그리고 꼴등도 있습니다. 복권 상품을 같이 술 먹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지정해가지고 사와가지고 함께 게임을 즐기면 조금 더 흥미진진하겠죠. 뭐 상품을 받는 복권 말고도 여러가지 내용의 복권이 있으니까 뭐 친구들하고 술자리를 하는데 굉장히 더 흥미를 돋궈줄, 재미를 돋궈줄 장난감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복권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술을 마실 수 없으니 저는 물로 대신하겠습니다. 술잔 참 이쁘네요. 술이 달구나. 몇 개를 떼가지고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거하고 이거하고 이거. 아, 뭐야. 가장 귀여운 사람 한 잔 원샷. 또 내가 또 귀여운 거 어떻게 알고 또, 아, 진짜. 제일 잘생긴 사람 한 잔. 아, 이건 그냥 나 먹으라는 거잖아. 나 먹으라는 거. 아, 진짜. 잘생긴 것도 어떻게 알아가지고. 러브샷. 혼자 있는데 러브샷을 어떻게 해. <laughs> 참. 별거 다 한다. 별거 다 해.
2 hours later.
안 취했어, 안 취했어, 안 취했어. 걱정 마, 걱정 마. 안 취했어, 안 취했어. 근데 술을 절대 취하면 안 돼요. 그게 참 그 술 취하는 사람들은 그 정신이 나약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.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 취하지 않아요. 예. 예, 정신만 딱 붙잡고 있으면 저는 10병이든 20병이든 그냥 먹어버려요. 술 뭐 별거 아니잖아. 이거에 지면은 세상 살면 안 되지. 근데 뭐 중국어 공부한다고? 그러면은 삼시세끼를 짜장면을 먹어가면서 해야 돼. 그런 정신도 없으면은 아무것도 하지 마. 아무것도. 다 실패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. 진짜 그거 하나에만 몰두를 하란 말이야. 막 어디서 니치팔라마 니치팔라마 이런 것만 하지 말고 진짜 짜장면만 먹으면서 열심히 해보란 말이야. 열심히 하면은 그 돈이 벌려요. 돈이 벌리는데 그 돈이라는 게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쓰는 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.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. 중요한 거. 그게 많이 벌었는데 또 많이 쓰면은 남는 게 없어. 그러다가 패가망신한단 말이야. 아, 취해서 하는 말 안 취했어. 뭘 취해. 술을 나 20병이 주량이야. 안 취했어. 다 취한 척 한 거야 지금. 그러니까 안 취했고. 그러니까 참 사람이 살면서 진짜로 자기의 꿈이 있어야 돼. 그 목표랑 꿈은 다른데 그 목포에 가면은 목포는 또 그 낙지가 맛있지. 그 낙지 하니까 생각나는 게 참 우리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그 군대 선임이 축구를 잘했어. 근데 그 양반이 낙지를 닮았다 이 말입니다. 그래가지고 내가 그 군대에서 내가 전역을 해가지고 그 대학교를 다시 갔어요. 갔는데 참 세상이 쉽지가 않아. 술에 취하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런데 나는 대학생활 동안 술에 취한 적이 한 번도 없어. 진짜. 지금 보면 알겠지만 한 번도 이게 취한 게 아니야. 이거는 취한 게 아니라 취한 척을 하는 거다. 그런 거야. 나는 술 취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 돼. 진짜. 나 원래 술을 잘 먹고 하는 사람이라서 아니 계산하지 마. 내가 할게. 계산하지 마. 형이 할게. 계산하지 마. 형이 할게. 계산하지 마. 2차 가야지. 형 안 취했어. 얘들아 2차 가야지. 계산하지 마. 앉아 앉아. 아이 형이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? 앉아있어. 뭘 자꾸 가려고 그래. 아니 안 취했다고 좀 나와봐봐. 진짜 안 취했으니까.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, 그 어디 가냐? 얘들아, 2차 안 가냐? 야, 구독하고 좋아요 했냐? 구독하고 가는 거냐? 어? 구독 좀 해줘. 얘들아, 구독 좀.
옼마TV To be continue.